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과학기술원 신진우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인공지능 그 중에서 특히 딥러닝, 머신러닝 연구를 하고 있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발표 내용은 딥러닝 분야에서 과거의 그 역사와 현재 연구 트렌드 관련한 내용을 좀 짧게 30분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내용에 비해서 조금 시간이 좀 적은 관계로 혹시 빨리 지나가는 부분이 있으면 좀 이해해 주실 수 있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인공지능 분야는 뭐 아시겠지만 그 인간의 어떤 지능을 묘사하는, 따라하는 그런 기계를 만드는 연구 분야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중에 머신러닝은 데이터로부터 만드는 데이터를 활용해서 그 artificial intelligence를 만드는 영역이고, 그 중에 또 딥러닝은 머신러닝의 일종의 특정 모델을 사용했을 때 딥러닝을 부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1950년도부터 사실은 있었던 분야고요. 최근에 빅데이터와 여러 가지 컴퓨팅 하드웨어의 발전으로 많이 더 각광을 받는 분야가 된 것 같고요. 그래서 뭐 개략적으로 머신러닝이 뭐냐 했을 때 사실은 인간이 뭐 책을 보고 시험을 배우고 지능을 학습하듯이 네, 머신러닝 기계학습은 데이터로부터 학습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머신러닝이라는 개념은 뭐 방법론은 오래전 3, 40년 이상 연구가 되어 왔는데요. 최근 그런 많은 종류의 데이터, 그 소셜 네트워크나 뭐 여러 가지 많은 종류의 데이터가 가능해지고 학습이 가능해지고 그리고 여러 가지 컴퓨팅 하드웨어 등장 함에 따라서 기존에 있었던 모델들이 그 많은 종류의 데이터를 다 처리하고 그거로 지능을 학습하기 힘들다는 observation이 있었고요. 그거에 발맞춰 최근 머신러닝의 한 종류인 deep neural net이라는 어떤 특정 모델이 등장하면서 이것이 일종의 그 인간의 그 지능, 인간의 brain을 흉내내서 만든 어떤 머신 모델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딥이라고 저희가 부르는 이유는 여러 가지 알고리즘이 어떤 계층적인 구조를 가지는 형태의 알고리즘이 이런 빅데이터를 학습을 해서 또 동작을 하기에 용이하다는 것들을 최근에 학자들이 발견해서 최근에 많은 연구가 있었고 여러 가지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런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머신 학습하기 위해서 크게 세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supervised learning이라고 지도학습이라고 그러고, 예를 들면 저희가 머신에게 개나 고양이를 구분하는 그런 인텔리전스를 심고 싶을 때 이 이미지는 개야, 이 이미지는 고양이야, 일일이 인간이 labeling을 해주고 그거를 머신한테 주고 학습하는 방식을 supervised learning이라고, 지도학습이라고 합니다.
비지도 학습은 그런 거 없이 그냥 이미지나 예를 들면 이미지를 그냥 무작위로 뭐 개나 고양이를 알려주지 않고 machine한테 주고 machine한테 일종의 어떤 지능을 학습하게 하는 그런 약간 비지도 학습이라고 unsupervised learning 방식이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강화학습 방식이 있는데 reinforcement learning이라고 뭐 machine과 그 어떤 environment가 서로 interaction 하면서 machine이 어떤 특정 액션이나 decision을 내리고 그리고 environment 어떤 피드백을 주고 그러면서 machine을 학습하는 방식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아시는 그런 바둑, 알파고가 보여준 게 바로 강화학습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machine이 바둑판을 두고 그 바둑판을 두면서 바둑 reward로서 뭐 바둑을 이겼냐 졌냐 reward를 주면서 바둑을 할 수 있는 그 지능을 배우는 시나리오를 강화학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세 가지 learning 방법이 다양한 분야의 인공지능의 과거 연구가 되어 적용이 되어 왔었는데요. 그 중에 제가 오늘 간략하게 소개해 드릴 거는 일단 비전, 영상 분야, 그 다음에 Natural Language Processing, 언어 분야, 그 다음에 오디오, 음성 분야, 그 다음에 강화학습 분야에서 어떤 역사들이 있었는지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 분야에서는요, 딥러닝 방법을 처음 그 영상 분야에 쓰려고 했던 노력은 이미 1989년도에 있었고요. 하지만 이런 방법론들이 그 당시엔 데이터도 많지 않았고 이런 걸 학습할 수 있는 computing power도 부족했기 때문에 사실은 2010년대까지는 사실은 이런 딥러닝 방법보다는 뭐 HOTS나 SIFT 같은 다른 종류의 어떤 고전적인 feature extraction 기반의 방법론들이 더 각광을 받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의 어떤 game changer가 되는 사건이 2012년도에 일어나게 되는데요. 2009년도부터 이제 그 영상 society에서 어떤 대회가 있었냐면 영상 대회가 있었습니다. 이 영상 대회라는 거는 이제 많은 연구자들이 영상 대회에 참여하고요. 대회 측에서는 100만 장의 학습할 수 있는 이미지를 내주고 각 이미지마다 1000개 카테고리 중에 1000개 클래스 중에 하나로 labeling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 이미지를 예를 들면 여기서 보시듯이 뭐 airplane, car, person 이런 식으로 다 labeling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이 데이터를 가지고 모델을 만든 다음에 새로운 테스트 이미지가 들어왔을 때 1000개 중에 하나를 맞추는 그런 classification task로 accuracy로 이제 순위를 가르는 그런 영상 대회가 있었고요. 그런 영상 대회가 2009년도부터 있었는데 2012년도에 처음으로 이제 이런 딥러닝을 사용한 팀이 여기서 이 대회에서 우승을 하고요. 그 대회 우승한 기술의 이름을 AlexNet이라고 부르는데요. 그 AlexNet이 그 당시 에러율이 15%로 1등을 하고 그 당시 딥러닝을 사용하지 않았던 팀이 26%로, 그러니까 에러 accuracy, 그 에러율이 10% 정도의 많은 차이를 보이면서 그당 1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상 분야의 어떤 기술적인 트렌드가 다 딥러닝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대동단결했고 그 이후에 accuracy가 이제 2016년도까지 이렇게 개선되고 있었다, 이런 걸 보여주는 슬라이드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어떤 영상 인식, 어떤 이미지를 줬을 때 그 이미지가 개인지 고양이인지 맞추는 task뿐만이 아니라 딥러닝을 써서 이런 영상을 만드는, 이게 다 어떻게 보면은 실제 존재하는 영상들이 아니고요. 그 deep neural net이 실제로 만들어낸 가상의 영상들이고요. 그 다음에 단순히 이렇게 어떤 특정 이미지가 들어왔을 때 이게 개나 고양이를 판단하는 단순 그런 classification뿐만이 아니라 이런 복잡한 약간은 instance segmentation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자율주행이나 이런 데서 많은 활용도가 있을 수 있겠죠. 또 최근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 영상 그 단순히 그냥 하나의 이미지를 generation 하는 게 아니라 일종의 그 비디오, 어떻게 보면은 그 저희가 뭐 예를 들면 인공지능이 어떤 소설을 읽고 이 소설에 대한 어떤 그 영화를 만들 수 있을까?
We present a framework for semantic video synthesis with long-term consistency. Here we show the synthesized results by our network on various datasets, including Mannequin, ScanEdge, and Cityscapes.
뭐 그런 거에 대한 가능성을 보여준 연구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것들이 보여주는 지금 영상들이 사실 실제 존재하는 영상들이 아니라 인공지능이 만든 영상인데 물론 잠깐 보시면 좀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조금은 있지만 그래도 거의 뭐
Note that the results are temporally stable and realistic. Moreover, they all exhibit what we call world consistency, which means that when we revisit the location we visited before in the synthesized world, the output frame
훌륭하다는 거, 네, 그런 연구들이 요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영상 인식뿐만이 아니라 또 인간의 가장 중요한 그 artificial intelligence 중에 하나는 언어 인지 능력인데요. 그래서 언어에 대한 그 지능을 handling하는 연구들도 많이 있었고요. 근데 언어 처리가 이게 영상과 다른 가장 큰 점은 언어는 어떻게 보면 데이터가 sequential 데이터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제 sequential 데이터를 잘 처리하기 위한 딥러닝 모델이 1997년도 LSTM이라고 인간의 어떤 단기, 장기 기억을 모방해서 만든 모델이 1997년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델을 사용해서 2003년도에 처음 그런 이제 언어 task에 이런 deep neural net을 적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언어 처리에선 중요한 또 기술 중에 하나가 이제 언어 단어라는 거는 어떤 문장이라는 건 단어의 어떤 시퀀스잖아요. 그래서 이걸 처리하기 위해서는 단어를 특정 어떤 넘버로 변환한 다음에 그 넘버, 그 벡터를 machine한테 줘야 되는데 그런 word to vec이라고 그런 단어를 벡터로 변환하는 기술. 그래서 이 word to vec과 LSTM을 결합한 기술들이 2015년도까지는 이제 큰 대세였고요.
그다음에 2015년도에 또 중요한 개념이 attention이라는 개념이 나오는데요. Attention이라는 개념은 뭐냐면은 이제 LSTM은 기존에 있었던 LSTM은 이제 과거의 기억들을 하나의 그냥 단순한 벡터로 처리해서 그 다음 스텝을 진행하는데 반면 attention은 이제 과거에 있는 모든 그 메모리들을 다 access를 해서 어디 메모리에 얼만큼 attention을 줘야 될지 계산한 다음에 다음 일을 처리하는, 어떻게 보면은 저희도 어떻게 보면은 뭐 책을 읽다거나 어떤 뭐 어떤 뭐 <clears throat> 그림을 볼 때 특정 부분에 포커스하고 attention을 주잖아요. 그런 거를 모방하는 그런 모델들이 그런 개념들이 등장을 했고, 그래서 그 attention과 이제 LSTM, 기존에 있었던 그런 단기 메모리 모델, 그 다음에 word2vec이 결합돼서 성능을 내는 모델을 만드는 게 그 당시까지 2015년도까지 추세였습니다. 근데 2017년도에 또 한 번의 큰 전환점이 나오는데 이제 과거의 연구자들은 주로 이제 LSTM이나 이런 recurrent neural net 같은 시계열 모델의 뭐 장단기 메모리 기반의 모델을 쓰고 있었는데 사실은 거기다가 이제 attention이라는 개념을 이제 같이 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2017년도에는 이런 LSTM이 필요 없다. 사실 그냥 attention만 가지고도 우리가 성능 좋은 language model을 만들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여러 연구자들에서 발견이 됐고요. 그래서 2019년도에 BERT라고 구글에서 이런 transformer라고 부르는 attention 기반의 모델을 엄청나게 large scale로 만들면 엄청나게 우리가 정말 과거에는 갖지 못했던 언어에 대한 artificial intelligence 가질 수 있다는 걸 발견했고요. 그런 발견은 이제 뭐 미나나 또 GPT-3라고 최근 OpenAI라는 research lab에서 1750억 개의 파라미터를 가진, 한마디로 이 모델 한번 트레이닝 하려면은 클라우드 기준에 50억 이상의 비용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큰 모델을 트레이닝해서 정말 그 인공지능의 한계는 어딘가를 보여주는 그런 뉴스 그런 모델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분야 중에 하나는 이제 음성 인식 분야인데요. 음성 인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음성이라는 건 어떤 음성을 텍스트로 바꾸는 speech recognition 분야가 있을 수 있고요. 기술이 있을 수 있고 다시 텍스트를 거꾸로 음성으로 바꾸는 그런 speech synthesis 분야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음성 신호도 시계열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게 언어랑 비슷한 특성이 있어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LSTM이나 RNN 계열 모델들이 그 음성 처리에도 활발하게 적용이 돼 왔었고요. 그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그 언어 처리에서도 있었던 attention 개념들이 여기서 적용이 됐었고, 뭐 네. 그리고 이제 그 언어를 단순히 텍스트로 변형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텍스트를 반대로 그 음성으로 변환하는 그런 연구들을 구글이나 바이두나 마이크로소프트 리서치에서도 이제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example 보여드리면 뭐 예를 들면 첫 번째 영어 문장을 machine이 발음 그 음성으로 변환한 걸 잠깐 보여드리면요. 첫 번째 클릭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I will quote an extract from the reverend gentleman's own journal.
두 번째 클릭해 주시나요?
He is quite content to die.
네, 이게 실제로 존재하는 그 사람이 말한 음성은 아니고요. 뭐 기계가 생성한 음성이고 이런 것들이 만약 가능하다면은 뭐 예를 들면 뉴스 아나운서 같은 직업들이 필요가 없게 되겠죠. 그냥 텍스트를 주면은 자연스럽게 아나운서만큼 뭐 발음해주는 machine이 생긴다면. 또 이런 것뿐만 아니라 한 차원 더 나가서 뭐 최근에 OpenAI라는 research lab에서 보여준 거는 이런 단순히 텍스트를 그냥 <clears throat> 음성을 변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좀 더 복잡한, 예를 들면 어떤 기계가 어떤 음악 같은 걸 generation 할 수도 있다. 예를 들면은 저희가 음악의 장르, 그 다음에 아티스트의 스타일, 그 다음에 어떤 가사 이런 것들 입력으로 주면은 기계가 이런 거에 맞춰서 특정 음악을 작곡을 할 수 있다. 이런 가능성도 보여주고요. 혹시 두 번째 예. 이게 실제 존재하는 그 음악은 아니고요. 뭐 특정 장르 힙합이란 스타일로 어떤 특정 아티스트의 스타일로 만든 기계가 만든 음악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또 중요한 영역 중에 하나가 강화학습인데요. 이제 강화학습은 주로 이제 어떤 기계를 저희가 그 로봇을 학습하는데 많이 쓰여왔고요. 뭐 2013년도에 처음으로 이제 강화학습을 이용해서 스탠포드에 있는 연구자들이 헬리콥터를 날리는 그런 이벤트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2013년도에 또 중요한 이벤트가 있는데 구글에서 이제 어떤 그 비디오 게임을 하는 그런 그러니까 기계한테 이 비디오 게임의 룰은 전혀 알려주지 않고요. 다만 어떤 액션을 했을 때 스코어가 어떻게 올라가는지 이렇게만 알려주는 이런 단순한 아타리 게임이라는 단순 컴퓨터 게임을 이제 학습을 시켰더니 초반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계가 이렇게 뭐 겨우겨우 이제 어느 정도는 하지만 완벽하지 않습니다. 완벽하지 않지만 한 400판 정도 이렇게 게임을 시키면 기계가 정말 어느 정도 사람 정도만큼 이렇게 게임을 하고요. 여기서 한 가지는 전혀 기계한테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는지 알려주지 않았고요. 다만 이제 점수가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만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600판이 넘어가면 약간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요. 600판이 넘어가면 기계가 정말 효율적인 방법을 찾게 됩니다. 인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구석으로 이렇게 이걸 절대 알려준 게 아닌데도 기계가 알아서 이렇게 효율적인 전략을 찾아서 게임을 하더라. 뭐 이런 강화학습의 가능성을 보여줬고요. 그래서 이런 기술을 좀 발전시킨 게 다들 아시겠지만 그 2016년도에 이세돌 기사를 이긴 그 알파고 이벤트가 하지만 원리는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게임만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게 아니라 이제 구글에서는 또 이제 이런 강화학습의 방법을 이용해서 있던 로봇이 이제 걸어가는 걸 학습시키게 할 수 있다, 이런 것도 보여줍니다. 이게 simulating 환경이긴 하지만 이 로봇한테 절대 저희가 어떻게 하면 걸을 수 있을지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다만 앞으로 갔을 때 reward를 줬을 뿐인데요. 보너스를 줬어요. 이렇게 보너스 주는 것만으로도 이 로봇이 이렇게 장애물을 이렇게 건너가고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다. 강화학습으로 이런 것들을 이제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OpenAI에서는 이런 좀 더 복잡한 약간 그 사람의 손 이제 여기서 제가 동영상이 길어서 다 보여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이런 그 큐브를 맞추는 뭐 그런 기계가 뭐 그런 것도 보여주고요. 그다음에 이때까지는 단순히 어떤 하나의 로봇이 어떤 뭐 특정 task를 배웠다면 이제 여러 개의 로봇이 어떤 집단적으로 지성을 배울 수 있다. 다시 말해서 여러 개의 로봇이 서로 cooperation 하면서 서로 협동하면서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거를 이런 그 도타 2 라는 뭐 게임이나 아니면 스타크래프트 알파 스타크래프트에서 이런 인공지능 학습된 이런 그 multi agent 시스템이 인간을 이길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이제 보여줬던 역사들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거는 최근에 그럼 어떤 연구들이 많이 되고 있는지 간략하게 몇 가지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 트렌드는 이제 이런 기계학습 딥러닝 모델을 학습하려다 보면 많은 종류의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그 많은 종류의 데이터가 필요하고 그게 예를 들면 labeling도 해야 되는데요. 예를 들면 그 어떤 특정 이미지가 개인지 고양이인지 이런 labeling을 해야 되는데 이게 상당히 그 cost가 많이 드는 일이고요. 그래서 이런 걸 탈피하기 위해서 최근에 한 가지 방법은 self-supervised learning이라고 이런 labeling도 자동으로 하자, 이런 그 컨셉들이 많이 연구가 되고 있고요. 예를 들면 여기에 이미지 이런 새 이미지를 90도, 180도, 270도 이렇게 로테이션 시킨 다음에 기계로 하여금 이게 90도 틀은 이미지인지 180도 틀은 이미지인지 270도 틀은 이미지인지 맞추게 하는 이런 task를 학습시킴으로써 기계가 영상을 이해하는 그런 지능을 배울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최근에 많이 발견되고 있고요. 그래서 아까 ImageNet 대회에서 1,000만, 100만 개의 클래스를 labeling 하지 않고도 그런 unsupervised 비지도 학습만으로도 이런 artificial label만으로도 그런 인간이 labeling 한 것만큼의 성능을 얻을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올해에 많이 리포트되고 있고요.
두 번째도 일종의 약간 비슷한데요. 결국은 딥러닝 방법들이 결국 잘 동작하려면 데이터를 많이 모아야 되고 그 데이터에 labeling 많이 해야 됩니다. 그 labeling, 그 데이터를 모으는 게 가장 bottleneck이 되기 때문에 그 데이터를 가상으로 불리는 이런 data augmentation 방식이 물론 과거에도 많이 쓰이긴 했었지만 조금 최근에는 좀 더 적극적으로 다양한 방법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연구가 되고 있는 트렌드가 있는 것 같고요. 또 이제 또 한 가지 트렌드는 뭐 혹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딥러닝 분야에서는 매 3달, 4달마다 모델의 사이즈가 2배씩 이렇게 커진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뭐 예를 들면 이제 어떤 다양한 분야에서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 모델의 training cost를 여기서 대충 보시면 예를 들면은 이런 뭐 BigGAN이나 이런 모델 대부분 어떻게 보면은 엄청나게 많은 computing resource가 든다는 걸 아실 수 있는데 예를 들면 BigGAN 같은 경우는 컴퓨터 vision의 BigGAN 같은 경우는 뭐 클라우드에서 트레이닝 하려면 6만 불의 비용이 든다는 거, 뭐 그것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모델들이 요즘 점점 커지고 점점 computing resource를 많이 요구하는 분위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제가 BERT나 아니면은 GPT-3 같은 language에서 attention을 기반한 transformer 모델들이 이제 그쪽 분야에서 SOTA state of art 성능들을 많이 이루고 있고 그런 쪽 attention 기반 모델들이 많이 각광을 받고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meta learning이라고 보통 기존의 뭐 딥러닝이나 기계학습은 데이터가 주어졌을 때 그 데이터를 특정 알고리즘을 통해서 학습을 합니다. 근데 meta learning이라는 거는 그런 학습하는 방법 자체도 우리가 학습을 하자. 한마디로 인간은 어떻게 보면은 영어를 배우는 방식이 틀리고 사실은 국어를 배우는 방식이 틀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또 task마다 그걸 배우는 방식이 틀릴 수 있기 때문에 그 뭐 어떤 task마다 다양한 종류의 인공지능 어플리케이션마다의 그 automatic하게 학습하는 방법 자체를 learning하는 방법 자체를 learning하자라는 meta learning을 연구하는 트렌드가 있었고 이런 방법론들이 특히 트레이닝 데이터가 부족할 때 많이 성능이 좋다 이런 연구들이 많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 또 AI나 딥러닝을 실제 환경에 deploy 하려다 보면 또 다양한 이슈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예를 들면 이런 저화질 사진을 이제 고화질로 이렇게 만드는 이런 AI 기술, super resolution 기술을 생각해 보셨을 때 뭐 예를 들면은 어떤 놀라운 사실이 있냐면 이런 오바마 대통령 전 대통령의 미국 대통령의 사진을 이렇게 저화질로 만들고 그걸 고화질로 변환시켰을 때 이미지를 보시면 약간 백인 같이 나오시죠. 그리고 이런 동양, 원래 이 원본 동양인을 이렇게 blur 처리하고 이걸 다시 AI 기술로 복원을 했을 때 서양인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이유는 뭐냐면은 대부분의 이런 AI 기술들이 서양인의 이미지로 트레이닝 됐기 때문이죠. 이런 문제, 이런 약간은 그 fairness 이슈가 있고요. 이런 것들이 언제 뭐 문제가 되냐면 예를 들면은 이런 교도소에 있는 그 <clears throat> 범죄자들을 보고 이 범죄자들이 예를 들면은 뭐 얼마나 재범률이 얼마나 있을까 이런 거를 AI로 판단한다고 했을 때, 그럴 때 이제 예를 들면은 뭐 백인에 비해서 흑인이나 동양인이 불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어떤 뭐 모델의 fairness나 어떤 bias를 해결하기 위한 많은 연구들도 있다. 뭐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뭐 수학적으로 아니면 이론적으로 이런 딥러닝 기술을 좀 이해하려는 그런 다양한 시도들이 있고요. 그래서 뭐 한 가지 트렌드는 이런 딥러닝 모델들이 그런 딥러닝이 아닌 모델들에 비해서 적은 수의 파라미터로 특정 그 뭐 특정 함수를 잘 배울 수 있다. 뭐 그런 수학적인 결과들, 이론적인 결과들이 최근 나오고 있는 추세고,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interpretable machine learning이라고 단순히 이제 그 기계가 machine이 뭔가 그 어떤 특정 decision을 내리고 recognition 하는 것 이상의 왜 이 machine이 이런 이미지에 대해서 고양이라고 판단했는가, 어떤 explainability를 요구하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이 있을 수도 있고요. 단순히 우리가 기계가 왜 이런 판단을 내리는지 궁금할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어떤 deep neural net의 그 판단을 설명하려고 하는 그런 연구들도 많이 있다. 예를 들면 이런 참새 이미지를 얘가 참새라고 판단한 근거는 뭐냐 했을 때 machine이 아, 요쪽 그 부분은 아, 트레이닝 데이터에 있는 이 참새의 머리와 비슷하고 아, 몸통 부분은 아, 다른 트레이닝 데이터 얘와 비슷하고 이렇게 복합적으로 난 요렇게 요런 것 때문에 나는 얘를 참새라고 판단했어. 이런 설명의 근거까지 뭐 줄 수 있는 그런 explainable하고 interpretable한 machine learning, 딥러닝 기술들이 최근 또 연구가 되고 있고요. 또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또 이거를 실제로 뭐 자율주행이나 여러 가지 medical 뭐 쓰다 보면 약간의 그 security 이슈도 발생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면 가장 유명한 example이 이런 adversarial example이라고 왼쪽의 이미지를 보시면 이거는 그 기계가 speed limit 70이라고 인지하는 그림이고요. 여기다가 이 영상에다 아주 인간이 구분할 수 없는 이런 노이즈를 넣었을 때 인간이 봤을 때는 이 이미지와 이 이미지는 똑같은 이미지로 보이지만 기계가 봤을 때는 얘는 speed limit이 70이고 얘는 speed limit이 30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어떤 인간과는 약간은 좀 다른 형태로 판단을 하고 이걸 이용해서 뭔가 저희가 뭐 자율주행차나 AI를 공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공격을 방어할 수 있는 그런 뭔가 안전한 인공지능에 대한 연구, 이런 연구들도 최근에 많이 있는 것 같고요. 뭐 그 다음에 이제 또 이 분야가 워낙 각광을 받고 또 이제 다양한 쪽에 그 많은 분야의 분들이 관심이 생기다 보니까 기존에 원래 하지 않았던 이런 자연과학, 그러니까 물리나 화학 그리고 생물 쪽에서도 이런 인공지능을 써서 이노베이션 이루는 연구들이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예를 들면 이런 물리 시뮬레이션을 이런 왼쪽은 진짜 시뮬레이션이고 오른쪽은 deep neural net이 한 시뮬레이션인데 이런 물리 시뮬레이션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이런 분자, 그러니까 어떤 성능이 좋은 어떤 좋은 분자 구조를 어떤 강화학습으로 찾는다거나 아니면 이런 생물에서 어떤 뭔가 좋은 DNA sequence를 강화학습으로 찾는 뭐 이런 종류의 어떤 융합적인 연구도 요즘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또 한편으로는 이때까지 저희가 그냥 단순히 영상을 보고 이렇게 개나 고양이 이런 단순 인지에 대해서 딥러닝이 조금 뭐 성능을 보여줬는데 그거보다 좀 더 고차원적인, 예를 들면 수학 문제를 푼다거나 아니면은 뭐 예를 들면 독해를 한다거나 아주 복잡한 뭐 논문, 한마디로 논문을 읽고 복잡한 걸 답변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런 약간 미분 방정식을 푼다거나 아니면은 뭐 이런 뭐 복잡한 수학 문제를 푸는 단순, 다시 말해서 단순 인지에 끝나지 않고 그냥 개나 고양이를 구분하고 뭐 그런 거 이상의 어떤 더 고차원적인 인지를 그런 모델을 학습할 수 있는 이런 연구들, 그런 reasoning 연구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딥러닝의 한계라고 보통 얘기하시는 게 딥러닝은 이제 학습 기반의 알고리즘이기 때문에 학습한 데이터에 대해서는 이렇게 왼쪽 보시면 알죠. 학습한 데이터에 대해서는 이렇게 걸어가는 걸 잘 배우지만 예를 들면 이 로봇이 머리가 커지기만 해도 그리고 바닥이 미끄럽기만 해도 전혀 동작을 하지 않는 이런, 한마디로 학습을 하지 않았던 환경에 대해서는 많이 망가지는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해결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물론 데이터를 엄청나게 많이 모으면 되겠죠. 예, 이것도 사실은 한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모았고 이거를 어떻게 보면 extrapolation이라고 하는데요. 한마디로 배우지 않았던, 한마디로 잘 학습하지 않았던 환경에 대해서도 인간처럼 robust하게 잘 동작할 수 있는 인공지능에 대한 연구가 있다. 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도 딥러닝 연구를 이제 해왔지만 어떻게 보면은 이걸 때로는 뭐 딥러닝이나 artificial intelligence를 뭐 이건 수학이다, 통계다, 뭐 컴퓨터 사이언스다, 뭐 이런 거에 subfield로 이제 생각하시는 학자들도 많이 있는데요. 하지만 제 경험으로는 이제 딥러닝은 뭔가 저희가 마치 인류가 수학을 발견했듯이, 인류가 화학을 발견했듯이, 인류가 물리를 발견했듯이 어떻게 보면 2020세기에 발견한 새로운 학문의 새로운 영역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기존의 학문들과 다른, 그래서 뭐 이제 막 시작했고 앞으로 그 발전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발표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